화엄경에서 밤에 꿈꿀 때 빠져가지고 강물에 빠져가지고 허우거려졌을 때 깨고 나니까 침상에 누워있다는 것은 그 부처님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? 강물에 빠져서 강물에서 벗어나는 것은 그건 꿈속의 일이고 꿈을 깨고 보니 강물에 빠진 적이 없더라 그 말 아니에요? 그러니까 강물에 빠진 적이 없다는 그 꿈을 깨라고 하는 그 가르침이 부처님 진짜 가르침이란 말이야. 우리 중생은 스스로 무명에 가려가지고 강물에 빠졌다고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단 말이야. 밥 달라, 떡 달라, 돈 달라, 약 달라 하면서 직장 달라 하면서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는 거 아니란 말이야. 그게 우는 애기란 말이야. 우는 애가 딱 울음을 멈추는 게 뭐냐 말이야. 꿈을 딱 깨고 보니까 아무 일도 없었네. 이것이 임제스님의 본래 무사의 도리란 말이야. 꿈속에서 온갖 평생의 일이 굽이쳤지만은 그러나 본래 누워있는 나는 아무 일이 없었던 것 같다가.